교실에 아이들이 없다. 온라인 교실에는 아이들이 있다. 나는 교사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프라인 개학이 미뤄지면서 매일 아침 학생들이 없는 빈 교실을 마주한다. 온라인 개학도 개학이다. 모든 일정이 실제 오프라인 개학과 함께 정상적으로 돌아간다. 담임 교사로서 등교를 하면 온라인 교실로 담임 업무를 한다. 등교 시간에 맞춰 입장한 학생들의 출결을 확인하고 건강 상태는 괜찮은지, 학습에 문제가 없는지, 전달 사항에 빠짐이 없는지 꼼꼼히 체크한다. 담임 선생님의 출석 체크가 끝이 나면 학생들은 학급 시간표에 따라 해당 온라인 교실에 입장한다. 이 학년 일 반 금요일 일 교시는 국어다. 물론 온라인 교실에도 지각생은 있다. 전화기를 붙잡고 아이들의 출석과 수업 참여를 독려한다. 모두가 처음 겪는 이 상황이 처음엔 많이 당황스러웠다. 줌, 구글 클래스룸, 네이버 밴드 등 다양한 방식과 연수가 안내되었지만 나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야 했다. 과제형, 컨텐츠 제공형, 실시간 양방향형 이 세 가지의 수업을 적절히 섞었다. 고등학교 오십 분 수업을 디자인하기 시작했다. 평소 수업을 준비하듯 피피티를 만들어 녹음하고 학습 내용을 적절히 요약해 영상에 담았다. 이십 분 남짓의 영상에 수업을 녹였다. 낯선 과정이기에 다소 어색하기도 했지만 다 만든 영상에 괜히 뿌듯함도 들었다. 영상 말미 학생들이 남은 시간 동안 작성해 제출할 학습 질문 다섯 가지를 안내했다. 이 영상을 봐야만 만들 수 있는 특색 질문 한 가지와 학습 내용에 관한 네 가지 질문으로 구성했다. 물론 자신의 의견을 담아야 하는 질문도 넣어 학생들이 복사해서 넣지 않도록 했다.
다 만든 내용은 진로진학 시스템 리로스쿨을 활용해 해당 교시 과제방에 탑재했다. 사월 이십사일 이 교시 수업. 학생들이 시간에 맞춰 입장할 수 있게 기간을 설정해두고 제출 시간은 밤 열한 시로 둔다. 그렇지만 해당 수업이 끝나는 대로 미제출 학생에게 문자 발송 시스템을 활용해 교과 선생님이 제출 독려 문자를 보낸다. 오프라인 수업처럼 온라인 교실에서도 과제 확인과 피드백이 이루어진다. 과제를 확인해 댓글로 일 대일 댓글을 단다. 수업에 따라 줌을 이용해 실시간으로 수업 내용을 확인하고 질의응답 시간으로 피드백을 주기도 한다. 온라인 교실에는 아이들이 있다. 온라인 교실에는 열정적인 선생님들이 있다.